우리가 이제 대웅전이라고 적혀있는 법당에 왔습니다. 법당에 올라갈 때는 사실 정면으로 다니면 안 돼요. 어간이라 그래서 원래는 큰 행사나 큰 스님이나 스님들만 다니고 측면으로 다녀야 되는데 저는 오늘 여기 찍기 위해서 우리 갑니다.
예.
어휴, 고양이 무서워.
고양이 많네요.
이게 특이하게 정면으로 와도 옆으로 좀 붙어서 예의를 갖추는 거죠. 이거 한번 볼까요? 저리 가라. 이런 거 찍히면 어떡해. 내가 자를 쫓는 거 찍히면.
근데
와, 여기 예쁘잖아.
그게 큰 자리인데 보통 대웅전 어떤 데는 엄청 크잖아요. 여기는 대웅전이 작네요.
이게 좀 작은 편이지.
예.
그죠. 그래서 앞에 저 정각이 있는 거라.
아, 예, 예.
우리가 설법할 때 저 정각 위에가 이제 설법 전체가 대부분 만들거든.
음, 예, 예.
여기는 기도하기가 급하지. 옛날에 지어지는 게.
음, 역사가 오래돼서 그대로.
예, 예, 이런 꽃은 이건 옛날 거 그대로 보존되고.
예.
이런 꽃문살로 제일 유명한 절은 전라북도 부안 내소사.
음, 네.
예, 최고로 아름다운 미술품으로 각광받는데 또 너무 아름답네요, 우리 동화사.
음, 네.
동전을 저리 던지고.
어,
뭔 소원이 이래 많은 공. 예? 우리나라 사람들은 온 데다가 동전을 이렇게 던져요.
<laughs> 예. 아, 대웅전 바로 앞이라, 예.
저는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어디 연못이나 그런 데는 많이들 던지는데
기도 효험이 좋다고 믿나 봐요.
<laughs> 자기들만의 생각, 어간을 지나갈 때는 합장.
예. 여기도 그러네요.
예. 천대운할까요?
네.
선생님, 인드라 왔습니다.
예, 산신각이에요. 팔공산 산왕대신이 정각.
음.
호랑이와 할아버지 모습은 산신님이세요.
네.
이 산의 이제 주인이신데, 사실은 우리 불법을 옹호하시는 큰 신장님이고 부처님의 화현이세요.
음, 음,
열의 화현이신데 그냥 중생들이 알기 쉽게 산신님이라고 지칭하는 거죠.
한신님.
근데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부처님 법에서 이렇게 산신각이 조성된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불교가 다 이렇게 종교를 끌어안을 때 도교에서 이제 흡수된 거죠.
음,
네. 굉장히 영험하시다고 하죠. 그리고 옆에 보면 이제 조사전이라고 있잖아요. 조사전은 이 절에서 수행하시고 열반하신 큰 스님 영정이 모셔져 있는 영정 산신각 가볼까요?
음, 음, 네, 네.
너무 어두워서 안 보입니다. 안에 한번 찍어 보실래요? 어둡긴 하지만 쭉, 보이는데요.
음,
천천히. 큰 스님이세요.
음,
그죠? 자, 산신각 가겠습니다. 이제 정면 가볼게요.
네.
있나요?
음,
이렇게 문에 붙이는 거죠. 이거 이름을 뭐라 그래요? 보살님?
풍경입니다.
아, 맞아, 맞아. 풍경.
음.
<laughs> 네, 풍경. 나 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
소리가 진짜 좋네요.
이제 이게 바람풍이잖아요.
네.
이거 문에 붙여놓으면 문 열릴 때마다 딸랑딸랑 하잖아요.
음, 음,
이 소리 좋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문은 출입하는 데잖아요.
음, 음. 네. 누가 왔는지를.
아이, 그것도 1번 맞는데 맑고 좋은 소리가 나면 아주 청명한 기운이 들어온대요.
예. 음, 아,
탁한 기운은 놀라서 달아나고.
음, 음, 음.
그래서 문에 붙인답니다.
이쁘다.
음,
이거 어떻게, 이야. 아, 오늘 촬영 왔는데 뭐 이렇게 염주라도 하나 제가 기념품 해드려요?
음,
그 손에 맞을라나? 헤비급이라. <laughs> 맞겠어요? 염주.
음.
자, 염주. 합장주라 하기도 하고, 단주 짧다고 해서 짧을 단을 써서 염주라고도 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는 108개가 구슬이 깨져 있어서 108번뇌를 소멸한다 그래서 108염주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laughs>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기도하고 부처님을 생각한다 그래서 생각염자를 써서 구슬주에서 염주.
아, 네. 음, 음,
그래서 우리가 이거 염주를 팔목에 차고 있으면, 손목에 차고 있으면 부처님 생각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겠죠.
네.
아, 잊었다가도 보면 또 생각이 나고 해서, 그래서 생각 생각 부처님 생각 좋은 마음 기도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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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하하 귀여워. <laughs> 예, 예, 그런가 봐요.
아, 승시 그 축제 기념.
아, 이거 우리 혜성 대표님 닮았는데.
<laughs> 아, 그러고 보면 참, 승시 축제가 그게 원래 스님들의 어떤 스님들의 장터.
<laughs> 닮았다. 10월달. 예, 장터라는 뜻이죠. 스님들의 시장. 옛날에 물물교환도 하고.
아, 그럼 되게 오래됐겠네요. 그 역사가.
예, 예, 그 전통을 이제 살려서, 예, 그래서 이 동화사에서 하는 축제죠.
음, 축제로 이제. 예, 음,
아유, 귀여워. 귀여워. 분홍 립스틱을 바르셨네. <laughs> 오늘 밤만은 그댈 위해서 분홍의 립스틱을 바르겠어요. 아니, 제가 그때 법평했었잖아요.
네.
스님이 립스틱을 바르면 이뻐지겠지.
예뻐지겠지.
<laughs> 아이고, 애기들 것도 있 애기들, 꼬맹이들.
음, 음.
이게 뭘까요?
가방 아니에요?
아, 이거, 예, 이 쬐깐한데, 이게, 배낭처럼 승복하고 잘 어울리죠.
백인데 그냥. 응. 네. 저 색상이 잘 어울리는데요.
발 맞추고 나가자, 앞으로 가자. <laughs> 하면서, 여기 우리 혜성 대표님은 뭐 넣어갖고 다닐 거예요?
먹을 거예요.
먹을 거.
네, 먹을 거.
<laughs> 그럴 줄 알았어.
네. 약간 산에 뭐 이것저것 과일하고 물하고 뭐 빵하고 이런 거.
<laughs> 먹을 거 내가 그 답을 유도했었어.
<laughs>
저는 뭘 넣어갈까요?
일단 물은 꼭 필요하실 것 같고요.
아, 맞아. 제가 물 없이 못 사는 게.
<laughs> 예.
그것도 그냥 물이 아니라, 보이차.
음, 보이차.
네. 아, 제가 이걸 왜 만지냐면, 아, 그냥 쬐끄맣고, 자그맣고, 뒤로 멜 수 있고.
네.
마음에 드시나요?
아, 이게 가성비 좋으면 오늘 하나 데려갈까요? 동화사 기념?
아, 그럼 제가 한번 여쭤보고.
아, 내려가봐요. 내려가면 내가 얘기했어요. 우와, 이게 무대다. 무대.
너 진짜 무대 같네요.
여기 완전 무대네요.
네. 와.
어디로 가나 세상에 태어나 무엇을 하다가 가나. 여기까지.
한 곡만 더 해주세요.
한국서 뭐 하지?
네.
눈을 뜨고 바라보면 어디서나 부처님 모습, 산도 들도 강물도 부처님 모습, 아름다워라 찬란하여라 꽃 피고 새잎나는 한 그루 나무와 풀잎 속에서도 부처님 고우신 미소. 여기까지 소리 지르면은 나옵니다.